강아지 기도가 막혔을 때 우선 빠르게 입안을 확인합니다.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이물질이 있으면 그거를 제거하고, 제거를 했는데도 숨을 못 쉰다면 다리를 잡고 거꾸로 들고 등을 세게 한 3번 정도 쳐줍니다. 안 나오면 주먹으로 명치 쪽을 누르고 그 다음에 등을 세게 눌러서 아기가 토할 수 있도록 구토를 유도를 해줍니다. 주먹에 힘이 없으신 분들도 간혹 계시기 때문에 주먹에 힘이 없으신 팔뚝과 이 손으로 등을 세게 눌러주시면 아기가 토할 겁니다. 그 다음 기도를 한번 확인하시고 이물질을 다시 꺼내주시면 됩니다.